자, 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렙타일 코리아에 방문했는데 이제 한국에서 가장 큰 샵이 몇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으뜸이라고 하면은 렙타일 코리아라는 샵이 있는데요. 여기 샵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요. 이제 외국에 가서 물어보면은 항상 여기 이름이 나오거든요. 어, 솔직히 언젠가 제가 깨부수고 싶은 그런 <laughs> 제 목표 같은 샵인데요. 올 때마다 클래스에 깜짝깜짝 놀라기는 해요. 위치는 일산에 이제 위치한 샵이고요. 이제 특히나 여기가 유명한 게 이제 gecko로다가 많이 유명한데 사장님이 워낙 많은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특히 여기 있는 이제 리케너스 같은 아이들, 자, 얘네들 보여드릴 건데 여기만 해서 지금 한 이억 정도 된다 하셨죠?
어, 네, 여기랑 저기까지 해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어, 도마뱀으로 다 이억이 넘기기가 힘든데 <laughs> 정말 많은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뜬금없이 이 아이도 촬영하고 싶다 해서 협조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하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리케너스 간단하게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네네. 어, 어떤 거 보여드리면 될까요?
리케너스는 역시 gecko 중 제일 크잖아요. 그러니까 네, 진짜 그 외국인 똥 같은 애들 있잖아요.
아, 가장 큰 아이로 그럼 보여드릴까요?
큼지막한 애들.
어, 잠시만요. 자, 아, 이런 야테라는 애들도 되게 큰 편이에요.
<gasps> 우와, 우리 꾸꾸까까보다 훨씬 큰데? 저희 꾸꾸까까도 사실 여기 출신이거든요. 근데 얘는 크기가, 야, 얘가 이제 누암이나 누아나보다 더 큰 로컬이에요?
아, 네, 얘는 지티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랜드 테라 섬에 서식하는 애들이에요.
네. 거기서도 이제 나 또 나뉘는 거죠.
아, 네, 거기서도 로컬이 나뉘는데 얘네는 이제 야테라고 해서 야테 지역에서 사는 애들이에요.
네. 무슨 게임 그 막 도끼 이름 이렇게 생겼는데. 와, 얘가 제일 큰 로컬이에요? 아니면은?
어, 얘랑 포인디메가 가장 크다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지티는 볼 때마다 항상 싸나웠었거든요. 만지면 막 저 경계하고 그랬었는데 얘는 순하네요.
아, 근데 원래 대체적으로 그랜드테라가 좀 싸납긴 한데 얘는 좀 사람 손을 타서 그런가 좀 순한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소리 많이 내네. 이, 그, 그 리케너스가 네, 만지면 막 소리를 내잖아요.
아, 조, 조심하셔야 돼요.
막 꾸익꾸익 하고 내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쇳소리 같은 거 내네요.
어, 약간 이 꾸익꾸익 내는 게 경계 소리긴 한데 조심하셔야 될 그 물 수도 있어서.
네. 아, 얘요?
<laughs> 네.
아, <laughs> 아, 저 진짜 손이 고와가지고 물리면 저 다쳐요. 와, 이 리케너스 특징이라면은 분양가가 정말 상상을 초월해. 얘가 한 소매 사람들한테 분양하면 어느 정도 가격이 되는 거죠?
어, 베이비 기준으로는 마이당 한 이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에? 성체면은 가격은 훨씬 높은 거네요.
성체는 그쵸, 네.
얘네가 이제 번식을 하기 위한 그런 기간 같은 게 필요한데 기본적으로는 삼 년에서 사 년이 돼야지만 이제 번식이 돼요. 근데 이제 그 기간 동안 키우는 것도 오래 걸리고 또 키우고 나서 이제 나오는 알들도 이제 한정돼 있다 보니까 이 성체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정말 높거든요. 그럼에도 얘네들을 번식을 해서 해외로 수출한다거나 분양을 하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그쵸. 요즘 들어 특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리케너스에다가 투자한다고 이제 막 정말 큰 돈 쓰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저희도 한번 도전을 했다가 이제 실패했죠, 저는요.
약간 사육 난이도가 있어서 얘네들이.
<laughs> 저는 그냥 재밌어가지고 키우게 되더라고요. 한 쌍만 이제.
어, 키우는 건 되게 쉬워요. 맞아요. 네.
얘가 일반 도마뱀보다 정말 반려동물처럼 키우기가 더 재밌어서 수명도 길잖아요.
맞아요. 수명도 한 삼십 년 넘게 사니까.
아, 십오 년 아니었어요?
아, 네. 되게 오래 사는 애들이 얘네들.
어, 혹시 까만 막 그런 애들도 있나요?
아, 까만 애들도 있어요.
어,
와, 얘는 싸납죠?
어, 얘는 아마 싸나울 것 같은데 시, 시도해 보시게요?
어. 음. 와, 진짜 크다. 크게 보세요. 이 정도 사이즈예요.
무서운데요?
진짜 외국인 똥 같다. 와, 씨. <laughs> 얘네 야생에서는 다른 gecko들도 잡아먹는다고 해요. 덩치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리고 한번 밥 먹을 때도 엄청 많이 먹는다 해가지고 얘네들 많이 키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가 좀 먹이 팔기가 좋고요. 하, 진짜 진짜 무섭게 생겼다. 근데 얘네, 얘네가 이제 농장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제 하나하나 이제 만져주질 못하다 보니까 좀 예민한 거고요. 실제로는 좀 키우면서 <laughs> 관리를 해주시면은 사람하고도 또 금방 친해지거든요. 나름 지능이 있잖아요.
어, 네, 그쵸.
그렇죠. 그리고 암수가 또 함께 붙어서 사는 것도 잘 보이고 서로 이제 필링이 맞으면은 그 암수가 되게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붙어 살거든요. 근데 저희 꾸꾸는 수컷 두 마리 물어 죽였다 들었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약간 얘들이 늑대처럼 쌍을 이루고 많이 지내가지고.
아, 혹시 제가 여기도 열어봐도 되나요?
어, 네, 다른 데도 한번 열어서 보세요.
와, 얘 이쁘다. 얘 누아난가?
예, 얘는 누암이에요.
누암이요? 얘들이 이제 서식하는 그 지역의 섬에 따라, 그 지역에 따라서 이제 로컬이라고 해서 다르게 이제 부르거든요. 어, 얘 이쁘다. 몸에 약간 곰팡이 핀 것처럼 생겨가지고 좀 이렇게 알록달록한 애들이 좀 좋더라고요. 시커먼 애들하고.
어, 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얘는 뭐예요?
어, 이것도 이제 누아미인데 snowflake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무늬가 많은 애들을 그런 식으로 불러요.
음. 와, 얘는 뭐예요, 로컬이?
아, 얘는 브로세라는 로컬이에요.
색깔이 이렇게 이뻐요?
네.
와, 이것도 이제 라인 브리딩 통해 가지고 이제 색깔이 맞춰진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런 애예요?
어, 왜 로컬 특징 자체가 약간 이렇게 패턴이 많기는 한데 아무래도 라인 브리딩이 돼서 좀 더 색깔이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런 애들은 분양가 따시기도 힘들겠네요.
어, 얘네들도 금액이 좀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
진짜 이쁘다. 이 leachianus 키우신 분들이 진짜 단단한 마니아층을 이루고 있어요. 그분들이 약간 자부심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애들을 이제 모으는 거에 있어서 정말 투자를 아끼지 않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반면 leachianus 또 반려동물로서 그냥 키우시는 분들도 의외로 되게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어, 맞아요. 네.
저희 매장에서도 leachianus baby들 막 입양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거든요. 이렇게 번식으로 통해서 수익을 얻기보다도 진짜 그냥 키우고 싶어서 키우신 분들이 많은데, 이 촉감이라던가 애들의 존재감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좋아요. 다른 도마뱀처럼 막 숨지도 않고 덩치가 크니까 못 숨는 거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애들이 또 되게 좀 그 촉감이 진짜 그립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혹시라도 leachianus를 좀 관심 있다거나 많은 아이들을 키우고 싶다거나 좀 히-, 정말 이쁜 아이를 보고 싶으면은 여기 렙타일 코리아에 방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분양도 하고 계시죠?
어, 네네, 분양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자, 아무튼 소개는 이걸로 마-, 마무리할게요. 더 보고 싶으시면 직접 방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수컷이에요 이거?
아, 네네. 수컷이에요, 얘는.
그거.